이것을 갖다가 이제 또 심경을 가지고 말하자면 말이지, 삼재가 일경이 돼서 말이지, 그래서 원융매한 걸 갖다가 이제 법신지가 항상 청정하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법신이 항상 어찌 청정하거든 적적하다 이 말이지. 삼지가 이제 삼지일심 말이지, 아주 원융매한 걸 갖다가 반야가 만들면 항상 어찌 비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경지가 이제 명합해서 무예자재한 걸 갖다 말이지, 해탈경이라고 이렇게 많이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든지 저리 표현하든지 간에 결국만 되면은 법신 내놓고 해탈이 없고, 해탈 내놓고 이제 또 반야가 없고 말이지, 보통 세 가지가 다 원융무하다가 말이요. 결국인 중도 삼재기 이해할 때 많이 설명 안 했어. 삼재 원융한 말이지. 그런 식으로 말이지, 언제든지 법신이나 해탈이나 반야가 서로가 서로 원융무해가 말이야. 언제든지 상적상조하고 말이지, 이리 돼가지고 상적경이 안 될래 안 될순다 말이야. 그 완전한 참말로 <laughs> 상적조한 말이지. 관이랑은 이제 조인께는 상적조한 말이야. 이 상적관을 갖다가 우리 실제로 말 체득을 해서만은 비로소 이걸 갖다가 과생이라 하든지 이 또 공부를 성취했다가 일이 되는 것이지. 그래 하기 전에는 말이야, 절대로 이 공부를 갈 수 없다 이것이라. 적이라 하면 우리 일체 우튼이 말이야, 분별망상 그만두고 제8 아리아 근본식까지 완전히 말이지 정밀한 곳을 말하니 맞지. 이것이 이제 대운경지 안 될래 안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이제 상적경이 여기서 성립된 것이에요. 그게 금법단과 대적광예나 강같은 데를 그걸 표현한 것이다 그 말이야. 아우 쌍수간에 내가 쌍수간에 말이지, 부처님이 돌아가셨다 하신 소리야. 이 대정멸증에서 큰 정멸증에 들어갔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혹본 말이지, 부처님도 그럼 뭐 정멸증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가 봐. 혹 이래도 혹도 오해할 수 있는데 이걸 표현하자 이게 말이야. 문자로 이게 표현하는 것이지. 여기에서는 말이지, 대정멸증에서는 출입이 떨어지는 데서 말한다. 출입이 떨어지는 데서 말한 기라고 말이야. 들어갔다 하는 게 뭐 들어갔다 나갔다는 오직 널구리가 어찌 군요 들어갔다 나갔다 이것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말하자니까 이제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긴데, 언제든지 이제 참말로 상적교인데 뭐 들어가고 나갈 게 있는가? 그 가운데 있다 이 말입니다. 반본하는 에서 말이지, 여 시방 삼세 제불로 상주법기야 시방 삼세 제불로 일체 제불로 항상 법기에 주한다고 말이야. 그래 상적상조 하나니라 말이야. 언제든지 만되면은 상적하고 상조한다. 이것이 즉 말하자면 상적변이다.
부처님 경계란 것은 말이야, 생전 세월을 망라하고 진 미래기비 다 하도록 말이야. 미래기비 다 하도록 만들면 언제 상적 상조한 말이야. 이 경계 가운데 있어서 천백화신을 나타나서 일체 중생을 갖다가 지도하는 것이 말이지 근본이더라. 이게 이제 우리가 공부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는 실질적으로 막 상적 상조하는 이것을 성취하지 않고서는 말이지 공부 아니겠네. 이게 이제 적이라 한 것이 제일 좀 중요한 것이에요. 담 조금이라도 말하자면 말이지 분별망상 <laughs> 그대로 기밀이 있으면은 적이 될 수 없고, 설사 일체 분별망상이 다 끊어진 말이지 무심지에 들어갔더라 해도 아직 무심이란 말이지 무심체 조체가 남아있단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적이 아니다. 실제로 정밀 아니다 그 말이요. 그러면은 참다운 정밀이라 하는 것은 구경갈 성체 대운경기 현발한 데서 말이요. 참말로 쌍차된 쌍조된 차주와 동시한 말이요. 이것을 갖다가 상적상조라 하거든. 상적상조라 한 게 이 이제 상적상조한 말이야. 이 경계를 갖다가 실제로 우리가 성취해야 돼. 이 성취하는 방법은 화두부지런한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일체 중생이 내지 무구지진 하여도 말이지 무구진이 다 해도 말이야 비정토니 정토가 아니다 이 말이야. 주과보이거나 아주 과보이기 때문에 소득이 있는 과보이기 때문에 말이야. 그런데 아주 무소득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laughs> 유불이 그 중도 제일 법성지토니라. 오직 부처님 한 분이 말이지 중도 제일 법성지토 대적 상적 상조하는 말이야. 적조하는 말이지. 중도 제일 법성토에 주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무슨 주처가 있는 것이 아니 이게 아니면 이것도 이제 거한다 하는 것도 말하자는 게 표현하자는 게 거다 하는 것이 말이지. 거할 수 있다면은 벌써 중도는 아니에요. 주할 수 있단 말이야. 이 무소득인데 어디 주공도 했지만 그렇다 해서 경계가 없는 건 아니거든. 분명히 만들면 <laughs> 상적 상조한데 말이야. 상적 상조하는 이 이제 경계를 갖다가 중도 제1, 2계 말이지. 법성토라고 이리 말하는데 이것은 실제에서 성불을 해서 되지 말이지. 성불 하기 전에는 이 경계는 모른다 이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건 이제 상적 변한 것은 이제 적절한 건 대응할 수 있는 것인데 이 적절한 것은 실제에서 말이지 참말로 대사 각하를 해서 크게 주가 있고 아주 크게 대사 대화를 했단 말이야. 살아난 데서 이제 하는 소리더라. 결국 만들면 쌍체쌍조해서 자주 동시에서 하는 소리. 우리 이제 성가서 말할 때는 명이 완전히 쌍성해서 구경 마루불 갖다 확실히 깨친 데서 말이지 하는 말이지 실제에서 말하지 중간에서 하는 말은 아니더라. 이 구경갈 말은 같이 이제 다 통해가 있더라 이것이에요. 보여 통행사노니 너의 어떤 통행 아주 현내난 같은 이치를 갖다 완전히 말이지 통한 사람 말이지. 이 사람에게 참말로 내가 한마디 한다고 말이야. 봉할 요인시여다 방을 놓든지 어떤 몽지를 뜨든지 소리를 짓는 말이야. 네 마음대로 하는 말이야. 때 따라서 네 마음대로 한다고 말이야. 그런데 양명단적지하면 만약 이 근본 뜻을 갖다 알 것 같으면 말이야. 반야의 태양이로다 말이야. 한밤중에 태양이 해가 뜬다 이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만되면은 참말로 대적 큰 가운데 말이지. 이제 말하는 광명이 말이지. 앞에서 말한 내가 그 소리입니다. 적이 상조하고 조이 상적해서 쌍자 쌍조한 말이지. 이걸 가지고 이제 말한 것이다. 이것은 이제 자명스님이 삼면삼요 총송회를 갖다 이 송을 했어요. 삼면삼요. 그래 이렇게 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참 우리 성가에서 볼 때는 교회 별전을 말이야. 삼면이 삼면육 하는 말이야. 임무 적이니 존이 그 무슨 손 개목지 소리가 있어. 그건 무슨 해당이 되느냐. 이렇게 혹 또 취급하려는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천만부대이다 그 말이야. 참말로 우리가 이제 삼면삼면을 갖다 바로 알려면 말이야. 이 참 상적 상조한 말이지. 쌍자 쌍조한 중도 제1법성 말이지. 이걸 갖다 바로 깨치야 삼면삼면을 알 수 있지. 이 실지만 차려 동시에 하는 말이지. 중도를 갖다가 깨치기 전에는 말이야. 절대로 이 삼면삼면을 모른다 이것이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고인제도 자세히 많이 있지만 전부 다 이건 생략합니다. 생략하는데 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말하자면은 이 삼면삼요 근본 뜻이 말이지. 반야에 태양이 하는 말이지. 참으로 적적한 가운데서 말이지. 이 태양이 비치듯이 말이지. 밤중에 태양이 캄캄한데도 태양이 비치는 거 마찬가지라고 말이야. 그럼 어찌 저기 상장 그 경계를 지금 저 표현해서 한 소리거든. 그게 누구든지 우리가 이제 공부한 데 있어서 말이지. 실제로 말이지. 이 경계에 갔다가 어디 답책이 돼야 되지. 말로만 천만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더라 이것이야. 그러면 이제 요새 며칠 안 돼 이제 오매일에라 하든지 말이야. 견성이라 하든지 문제에 대해서 그 대강 이제 진제일상 10분내 말이지. 교의 별전이라는 것은 실제에서 뭘가 표방을 삼느냐. 견성성불이 있더라. 그게 대개 보면 견성과 성불을 갖다 두 가지로 나눠보는 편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실제 고인, 고불, 부처님이나 고조사가 말이지 말한 견성과 견성은 아니더라. 그게 이제 고조사가 나 부처님이다 말씀한 견성이랑 구경가할 견성이라 했더라. 그건 자세히 얘기도 안 했어요. 그게 구경가할 견성이라 했는데 그 구경한 견성이랑 그 내용 뭐 있으냐? 무생법이더라. 무심, 대무심지란 말이야. 일체 무심지라 하는 것은 제8아리아 말이지. 무시까지 벗어난 무심지를 갖다가 참말로 실지 무심이라 하더라. 그게 무심지를 갖다가 들어간 데 있어 말이지. 당장 그만 일초지 열애 대비는 그만인데 중생하는 것이 만되면 근기가 말하자면 여러 가지 있어 말이지. 바로 들어가기 어렵더라. 이런 동시에 어떤 것이 관문이 있냐면은 오매일이라는 그런 관문이 있더라 그 말이야. 그래서 누가 누구든지 말이지. 참말로 실던 만데 <laughs> 대무신지에 들어가려면은 말이지. 오매일이라는 말이 그 관문을 갖다가 돌파해야 되지. 그 관문을 돌파하지 않고서는 실질다운 만에 대무신지에 들어갈 수 없는데 오매일에 들어갈 것 같으면은 완전히 오매일에 대해도 보통 인자 중생이 생각하는 무심이지만은 실제에서 그것은 어떤 대사이지 말이지. 활은 못 되겠다가 말이야. 참말로 산산을 많이 어째서 그러냐면 재판 무기식의 물이기 때문에 그 때문에 이제 죽은 송계이지 말이야. 산산망이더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말이야, 오매일이가 되었더라 해도 거기에서 참말로 노력해서 말이지, 노력해서 하는데 그럼 어떻게 <laughs> 노력하냐. 보통 이제 요새 보면은 어떤 표다 있냐면은 말이지, 공부를 하다가 어떠한 생각이 쭉 좀 나거든. 이 생분별 말이지, 분별심, 분별망상, 객진번뇌 있는 그대로 여기에서 뭘 공부를 알았다 하고, 여기에서 보리만다 하고, 화두 깨먹쟁이 다 침내비로 앉았거든. 그런 표단이 많이 있는데, 그건 고불 고조가 말하는 방법은 틀리더라 이것이야. 원호스님이 말이지, 대해가 실제 오매일이가 돼서 말이지, 참말로 무심지에 들어간 사람을 보고도 불이 엉꾸 시대변이라 이렇게 했거든. 엉꿀로 심하진 이 대변이라 하고 어쩐지 육구무구 여둥이수 하늘 무르가 있고 말이지, 여기를 가지고 자꾸 말하자면 공부를 갖다 시기서 말이지, 결국은 이걸 갖다 화두를 <laughs> 바로 깨쳐서 말이지, 결국은 구경가를 성취하지 않았더나. 그것이 실력 아니더나. 이제 대신뿐 아니라 그 뒤 임지 정맥으로 내려오면서 설암스님이라든지 고봉스님이라든지 유명한 큰 정맥 스님네들이 말이야, 전체가 다 같은 말이지, 경과를 밟아서 말이지, 오매와 완전히 이리 한 데서 확실히 깨쳐가요 말이지. 그래가지고 다 많이 공부를 성취했더라. 그런 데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하자면 이제 대사라 간 것은 무심지인데 그것은 이제 깨쳐야 된다면, 그게 무심지에서 완전히 깨쳐가 있고 참말로 대사 각하를 하면 이것을 갖다가 상적광이라 하더라. 상적광인데 저기 상조하고 조이 상적해서 말이야, 쌍자 쌍조한 그걸 갖다가 뭐냐면은 중도 정토라 하더라 말이야. 중도 법성토라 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교훈이 선이 할 것 없이 실제로 이제 고불 고자가 말이지, 밟아간 경험한 이것을 갖다가 바로 성취해야 되지, 이것을 갖다가 바로 성취하지 않고서 말이여, 그것을 무슨 법이라 하든지 도라 하든지 하면은 말이지, 이것은 실제에서 정통의 말이지, 고불 고자가 바로 전한 정통의 법이 아니고 일조만 외도적인 마구니 말이지 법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 실제 말하자면 법은 아니더라. 결국 어째 그러냐면은 결국 이것이 전체가 대사각하를 해서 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생사를 갖다가 우리가 절대로 말하자면 해결하지 못한다고 말이야. 우리 불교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생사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근본인데, 이 생사 문제 해결하는 데 같은 무슨 소용이 있냐 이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데 대해서 좀 자세히 그 행상을 알아서 말이지 공부한 데 말하자면은 근본 구감을 삼아야 된다 이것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실점소리 인소리 좀 많이 했는데, 구감 때는 이해될 상황 싶어.